와, 너무, 너무 최고입니다. 최고 진짜. 이거는 진짜 겪어보신 분들만 아시는 기분일 거잖아요. 너무 멋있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배씨캠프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백패킹 나와 있고요. 오늘은 예전부터 제가 한 번쯤은 꼭 와보고 싶었던 영남알프스 환종주를 하기 위해서 지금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지금 배내고개고요. 보통 배내고개에서 그 능동산 방향으로 해가지고 반시계 방향으로 많이 그렇게 출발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코스를 짰고 지금 시간은 오전 8시입니다. 그럼 바로 이번에 새로 구매한 블랙 다이아몬드 스톤 45리터 배낭을 메고 그럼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능동산 600m 남았습니다. 드디어 첫 번째 목적지인 능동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을 했으니까 일단 인증샷 하나 찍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해 시원해. 여기 영남알프스에는 그 지도 보니까 이렇게 중간중간 식수를 보급할 수 있는 구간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출발하실 때 계획을 잘 짜시면은 그렇게 식수를 많이 들지 않고서도 운행이 가능하니까 그 점을 좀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산 안개가 껴서 그런지 하나도 보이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정확히 제가 처음 와보는 길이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 제대로 가고 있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까 등산로라고 써 있었으니까, 근데 거기에 누가 수기로 재약산이라고 써 놓으셨더라고요. 근데 등산로 표기는 이쪽밖에 없었기 때문에 이쪽으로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능동산에서 등산로 길로 내려오니까 이렇게 바로 천왕산 가는 임도길이 나옵니다. 그 배내고개에서 능동산 올라갈 때는 그 구간이 굉장히 짧기는 한데 굉장히 가파르고, 그러니까 평지가 없이 그냥 쭉 언덕 산길, 등산길만 있기 때문에 조금 힘들었습니다. 지금부터는 임도길이 조금 계속 유지가 될 것 같은데 우선 이 임도길 따라서 좀 편안하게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왕산까지는 아직 2km 남아 있고요. 요 앞에 샘물상에 보이시죠? 여러분, 드디어 천왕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능동산에서 8시 정도에 출발을 했으니까 지금 시간이 10시 3분입니다. 한 2시간 정도 걸린 것 같고, 배내고개에서 능동산까지 한 40분 정도 걸렸으니까 능동산에서부터 여기 천왕산까지는 1시간 40분 정도, 아니 1시간 20분 정도, 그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와, 지금 view 보세요, view. 이야, 기가 막힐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오늘 날 잘못 잡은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재약산 쪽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나올 때 컵밥 하나 먹고 나오기는 했는데 산행을 좀 하니까 허기가 져서 일단 천황재에 들려서 라면 한 그릇 먹고 다시 출발합니다. 재약산 200m 남았습니다. 점점 빗방울이 조금씩 굵어지고 있어가지고 시원하네요. 재약산 수미봉입니다. 와, 날씨가 얼마나 얼마나 중요한지 새삼 깨닫게 되는 그런 날이네요. 단적으로 오늘 날씨하고 그때 제가 재약산 왔을 때 그때 경치하고 한번 비교해가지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진짜 천지 차이입니다.
코스가 주암 삼거리를 거쳐가지고 죽전마을로 내려가는 코스입니다. 제가 재약산까지는 경험이 있어가지고 조금 안심하고 왔는데 지금부터는 경험이 없어서 조금 길을 정신 바짝 차리고 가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시야가 안 보여서 진짜 조금 길을 잘 찾을 수 있을지 알바를 좀 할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암 삼거리 같은 경우에는 재약산 방향에서 지금 내려왔는데 다시 왔던 길로 내려오면 이렇게 천황재하고 주암 삼거리 가는 이정표가 있으니까 저는 주암 삼거리 쪽으로 여긴 것 같아요. 주암 계곡 이쪽으로 내려가면은 될 것 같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지금 현위치, 근데 이쪽으로 가면은 억새밭 사자평이 나온다고 돼 있는데 한번 이쪽으로 가는 게 맞는지 한번 확인한 다음에 가봐야 되겠네요. 여기에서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여기 보면은 죽전 삼거리 1.4km 남았다고 돼 있거든요. 아무래도 이쪽 방향이 맞는 것 같습니다. 저쪽은 사자평 억새길이라고 해가지고 그쪽으로 가는 길인 것 같고, 지금 사자봉, 수미봉은 저희가 온 쪽, 그래서 아마 향로산 방향 이쪽이 제 생각에는 맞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일단 향로산 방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그 길이 맞았습니다. 아까 그 길 따라 오니까 이쪽 우측으로는 사자평 재약산 등산로라고 이렇게 나 있고요. 그리고 제가 가고자 했던 죽전 삼거리 죽전마을 등산로는 이렇게 좌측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꽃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와, 되게 이쁘네요. 보세요. 꽃도 엄청 많고 예쁩니다. 지금 죽전마을로 내려가는 코스가 와, 내리막이 장난 아닙니다. 내리막이 끝이 없고 경사도 좀 심하고 여기 난이도 제법 있네요. 거기에 지금 비까지 장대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와, 끝나지 않을 것 같은 그 길이 끝났습니다. 내려오니까 옆에 펜션인가요? 펜션이 있고 이 옆에 사자평. 와, 이 길로 다시 올라갈 생각하니까 진짜 끔찍합니다. 끔찍해. 내려오는 것도 이렇게 힘들었는데, 와, 올라가는 코스는 시작하시기 전에 다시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간이 12시 49분입니다. 제가 8시에 정확하게 배내고개에서 등산을 시작을 했으니까 등산한 지 4시간 50분이 지났고요. 그리고 재약산에서 여기까지 내려온 데는 1시간 50분 정도 소요가 됐습니다. 와, 계곡물이 너무 깨끗해요. 아, 씨, 들어가고 싶습니다. 보자. 8의 2교. 8의 2교인데 제가 봤을 때 그때 이쪽으로 들어가지 말고 이 우측으로 들어가면은 청수 좌골로 가는 그 길이 나온다고 제가 확인을 했거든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진짜니까 한번 이 길 따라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알바 없이 도착을 해야 영축산에서 정확하게 텐트 피칭하고 여유롭게 소주도 한잔 먹으면서 1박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에서 알바를 하게 되면은 저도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긴장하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우선 일단 왼쪽에 계곡을 끼고 가고 있습니다. 아, 배가 고파서 중간에 보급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아, 제가 중간에 간식으로 먹으려고 빵을 샀는데 빵 보세요. 지금 다 찌그러져 가지고 이 보름달입니다. 보름달. 아, 이거라도 조금 먹고 체력 보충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 15km 정도, 15에서 16km 정도 걸은 것 같은데, 아까 라면 하나 먹고 이제 두 번째 빵 먹는데, 라면보다 진짜 지금 힘들 때 먹는 이 빵이 진짜 꿀맛입니다. 꿀맛.
아, 뭐 남들이 보면 뭐 저짓거리를 왜 하고 있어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그 목표에 도달했을 때, 그리고 박지에 도달했을 때 그 성취감, 그리고 그 보상으로 볼 수 있는 그 산 아래 풍경과 일몰, 일출, 그리고 소주 한 잔. 아, 너무나 멋지지 않습니까? 와, 안에 물고기도 엄청 많아요. 정말 좋습니다. 지금 계곡길에서 제가 봤을 때는 이 왼쪽으로 가면은 청수 좌골이고, 그리고 이쪽 우측으로 가면 청수 우골로 가는 길인 것 같습니다. 기준이 지금 계곡에서 두 갈래 길로 지금 나뉘어졌고요, 계곡에서. 그리고 제가 여러 가지 찾아보니까 요 위에 전기줄 같은 거 있죠, 전기줄. 전기줄에서 갈라질 때 왼쪽이 청수 좌골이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이 왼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근처에 그냥 여름에는 이 근처에 와가지고 여기다 텐트 하나 쳐놓고 이 계곡에서 놀아도 진짜 시원할 것 같아요. 왼쪽으로 와서 계속 우측에 계곡을 끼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선 이 길로 쭉 가다 보면 네, 뭐 이렇게 해올 산악회 표시도 있고요. 아무래도 지금까지는 제가 잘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산행을 시작한 지 7시간 20분 정도 지났습니다. 드디어 청수 좌골에서 벗어나서 지금 황량한 이 길을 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산불 났을 때 뭐 옮겨붙지 말라고 이렇게 가운데 길을 이렇게 다 억새랑 밀어버린 것 같은데 제대로 가고 있는 거 맞겠죠? 드디어 영축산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간 4시 16분입니다. 출발을 8시에 했으니까 8시간 16분 만에 영축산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보쌈 하나 가져왔고요. 그리고 밑에 발열팩 챙겨왔습니다. 지금 좀 이르게 저녁을 먹고 있습니다. 오늘 종주 1일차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정리를 할까 하는데, 우선 제가 배내고개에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코스는 능동산, 그리고 천황산, 천황재, 재약산, 그리고 죽전마을로 내려와서 이곳 영축산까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근데 각 코스별로 나눠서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두 번 멘탈 나갔습니다. 첫 번째는 어디냐면 그 죽전마을 내려가는 길 있죠. 그게 중간에 가다 보면은 죽전마을까지 1.8km 남았다는 이정표가 하나 뜨는데 그 1.8km가 진짜 한 6, 7km 같았습니다. 자, 내려가는데 진짜 무릎이 다 나가는 줄 알았어요. 그리고 발바닥도 계속 이제 앞으로 쏠리니까 너무 힘들었던 코스가 첫 번째로 그 죽전마을 내려가는 코스, 거기에서 제일 먼저 멘탈이 한번 털렸고요. 근데 거기 내려가자마자 바로 다시 그 청수 좌골로 올라가는 코스가 있습니다. 제가 그 코스를 미리 좀 숙지하고 가서 알바를 하지는 않았는데 그 올라가면서 이게 확신이 없더라고요. 이 길이 맞는 코스인지 제대로 가고 있는지 제가 확신이 없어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와, 그 코스에서 진짜 멘탈 두 번째로 엄청 크게 터졌습니다. 한 2시간 반으로 올라갔는데 계속 똑같은 자리를 맴돌고 있는 그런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만큼 볼 것도 없고 오늘 view 자체가 어딜 가도 볼 게 없습니다. 앞이 안 보이기 때문에 볼 게 없었지만 그곳은 진짜 정말 볼 게 없었습니다. 초반에 그 계곡 조금 내려가는 곳 있잖아요. 제가 아까 전에 영상 앞에서 보여드렸다시피 그 계곡 말고는 진짜 볼 게 1도 없습니다. 진짜 땅만 보고 걸었어요. 오늘은 좀 저녁 먹고 그리고 좀 일찍 잔 다음에 내일 아직 2일차 코스가 남아있기 때문에 2일차 코스를 대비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고 내일 아침에 일찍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와, 저쪽으로 이제 또 등산로도 이렇게 쭉 보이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 산 밑에 와, 너무, 너무 최고입니다. 최고 진짜. 이거는 진짜 겪어보신 분들만 아시는 기분일 거잖아요. 너무 멋있습니다. 시간이 6시 정도 됐는데 이제 텐트 정리하고 그리고 이제 철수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어제 너무 습해서 그런지 텐트가 지금 다 젖었어요. 그래도 뭐 이거를 말릴 시간은 없을 것 같고 빨리 걷고 또 오늘 가야 할 일정이 있기 때문에 빨리 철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